안녕하세요, 빈미월입니다.
누가 지금.
오늘의 영상은 어, 저번에 그 울보 이 반 때 예고했던 것처럼 묘지기의 보라스킨 리뷰 영상입니다. 어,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총 세 편이 있는데 어, 그 중에서 어, 이, 이 첫 번째 판은 원래 첫 번째 판이 아니긴 한데 어, 승리한 판이고요. 어, 그 다음은 무승부, 그 다음은 패배한 판이긴 한데, 어, 어그로 재밌게 끈 부분이어가지고, 예, 이렇게 올리게 됐어요. 원래, <laughs> 원래 이게 영상이 총 십팔 분 길이었는데, 예, 편집 엄청 해가지고 오 분으로 확 줄였답니다. 거의 육 분이네. <laughs> 그 다음, 그러면 구출을 가고 있습니다.
우와, 개.
<laughs> 옆에서, 어, <laughs> 네, 네. <laughs> 이거 진짜 얘 묘지기 영상을 뽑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묘지기 영상 이거, 이것들 뽑는 데만 몇 판 했더라? 적어도 열 판은 넘게 했을걸요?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냥 사달라. <laughs> 자, 첫 번째 판은 호수마을, 그 다음은 군수공장, 그 다음은 어디였냐? 잠만요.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네, 어쨌든 아, 아마도 군수공장이었을 거예요. 마지막 판도. <laughs> 호다닥 도망갑니다. 이때 마리가 계속 저를 쫓아왔으면 무승부 할 수 있던 판인데 마리가 반대쪽 문으로 텔포를 탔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네, 승리로 마무리하게 됐답니다. 문 열자 마리가 텔 타고 왔죠. 네, 두 번째 판이네요. <laughs> 네, 군수공장 영상인데 이거가 무난하게 무승부, <laughs> 무난하게 무승부한 판이에요. <laughs> 네. 샤먼은 솔직히 어그로 잘 끌고 해, 했는데, 어, 네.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 호다닥. <laughs> 네, 형사가 마침 왔네요. 쉬움 갑니다. 이게 그 구출 빨라지는 시간이 생각보다 좀 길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빠져나왔을 때. 이렇게 맞고도 바로 구출하니까. 샤머니 풀 커버 해주려고 했는데 샤머니는 에, 풀 커버 안, 커버 안 받겠다고 저러고 있죠. 티티 도망갑니다. 와. <laughs> 그 다음 아드가 켜집니다. 샤머니 들리고. <laughs> 왜? 자, 이렇게 두 번째 판이 끝나고 세 번째 판은 진짜 진짜 짧게만 끊어가지고, 예, 진짜 짧아가지고 어, 여기서 그냥 맞추도록 할게요. <laughs> 네, 어쨌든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나, 남, 남은 영상도 어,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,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